인지세를 지금 부과하겠다. 지금 오 개월 뒤에, 오 개월 뒤 이천이십 년 일월 달부터 기프트콘 이런 그 인지세 선물하는 것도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 이제 이런 시대가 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그런다는 말은 지금은 세금을 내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 무형에, 무형에 세금을 어떻게 거둘 것이냐 이런 것들을 국가는 항상 그 준비하고 있고, 저희 솔루션에 세금을 부과할 때가 오면 여러분들은 다 재벌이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 덤 칠칠칠이 커지냐 마냐는, 덤 칠칠칠이 커지냐 마냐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느냐입니다. 그 금이 돈인 것처럼 돌덩이가 아니라 저희 덤 칠칠칠도 그 덤톡과 더불어 구월 달부터 가는 세상을 저희들은 기대합니다. 그 커피잔 받침으로 접시를 쓰는 진짜 이유가 뭘까요? 에? 여기 커피잔에 여기 잔을 왜 받쳐요? 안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에? 에? 아니, 왜 잔을 흘리지 말라고 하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 그것이 아니라, 에? 그, 좀 이뻐라고? 아, 아니. 왜 잔을, 에? 손, 에? 예절로, 아, 아니. 에? 그 홍차라든지, 홍차라든지 뜨거운 커피를, 뜨거운 커피를 덜어 먹으라고 원래 있었던 거예요. 그냥, 그냥 이게 뜨거우니까 핫커피를, 뜨거운 홍차, 이런 커피를 실제로는 이 그 받침대가, 받침대가 그 시켜 먹으라고 이제 방금 있었던 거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하나의 예절로 여기 받침대에 있는 커피로 사용하게 됐는데, 원래 사용할 목적이 아니게 성공한 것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비아그라 같은 경우 심부전증 치료제였는데 정력제로 전용되면서 세계를 석권합니다. 정력제로 비아그라를 실제로 만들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 올라고 여기 왔겠어요? 아니에요. 살다 보니까 온 거예요. 나는 다단계를 해야 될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이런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다단계를 다 무시하고 너, 너 다단계 하는 거 아니야? 이것이 욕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전 세계에서는. 근데 이제 네트의 질을 높일 때가 됐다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인공지능 시대에는, 인공지능 시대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사람과 사람 사이를 연결하는 거 빼놓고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노가다 하려고 해도 사십 도 되는 데에서 포크레인이 파면 될 것을 우리가 삽질하는 사람이 각광받지 못하는 것처럼 모든, 모든 가치가 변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 미 합중국 그 헌, 헌법에, 미 헌법에 따르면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네 가지 조건을 갖춰야 된다 이런 말이 있어요. 첫 번째가, 첫 번째가 최소 입후보하는 사람은 삼십오 세가 넘어야 된다. 어? 두 번째, 미국에서 태어나야 된다. 미국에서 태어난다. 오바마도 미국에서 태어났어요. 어? 자기 아버지는 미국에서 안 태어났지만 이번에 추신수 아들 두, 둘이 우리나라 국적을 포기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걔들은 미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애들은 지 국적은 지 맘이잖아요. 예를 들자면. 그것을 막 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거기가 좋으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사업 안 하면 되니까. 십, 적어도 십사 년간, 세 번째, 십사 년간 미국에서 거주한 사람이어야 된다. 태어나고. 이게 미국에서 태어났다가 나갔다가 다시 왔다 하더라도 십사 년은 미국에서 거주해야 된다. 그리고 그러면 네 번째, 네 번째, 대통령이 되려면 네 번째, 하나, 둘, 세 개는 첫 번째는 삼십오 세, 두 번째는 미국에서 태어남, 세 번째는 십사 년은 미국에서 살아야 된다. 마지막 한 가지는 뭘까요? 대통령이 되려면. 에? 어? 네. 이제 당, 선거에서 이겨야 됩니다. 이 네 가지 전제를, 네, 네 가지 조건에 맞아야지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말. 그, 우리가 시장이 무서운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포노 사피엔스. 우리가 호모 사피엔스, 사람이 생각한다가 아니라 기계가 대신 생각해주는 시대. 이 스마트폰을 이해하지 않고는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스마트폰을 날마다 공부해야 됩니다. 내가 스마트폰으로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 스마트폰에 유튜브가 들어오면서 테레비를 유튜브가 백 배로 잡아버린 거예요. 테레비가 의미가 없어졌어요. 테레비 무슨 프로 연속극 보기 위해서 집에 간 사람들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옛날에 연속극 보기 위해서, 대조영 보기 위해서 집에 빨리 가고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언제든지 꺼내서 볼 수 있습니다. 티비는 내가 맞춰가는 것이고 유튜브는 나를 맞춰줍니다. 유튜브가. 근본적으로 다르다 그 말이에요. 그럼 나는 어디에 있을 것인가? 사업을 하는데 한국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하고든지 소통할 수 있는데 내 가치가 높아져야 돼요. 기존의 다단계 방판하는 것처럼 불과 몇 년밖에 되지 않는 인류에겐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진화된 신인류는 이 세상에 어디로 이끌어가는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다단계 방판을 만나고 나면 이런 생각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냥 찾아서 다닙니다. 그냥. 찾아서 다녀가지고 돈 벌었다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 왜 망했겠냐 그 말이에요. 다단계 방판은 아름답게 돈 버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전 세계를 쓸고 있는, 전 세계를 쓸고 있는 뇌는 구글이, 가슴은 페이스북이, 그리고 여기 모든 것을 삼키는 것은 아마존이, 그리고 이 감성, 이것은 애플이, 이 손은 삼성전자가, 이 다섯 개 회사가 이 포노사피엔스 시대의 세계 최고 회사다. 그 굴뚝 있는 회사가 최고가 아니라. 이 전제를 연결시키는데 저는, 저는 요약을 해봤어요. 공부가 아니라 게임이, 공부가 아니라 게임이, 이 핸드폰 안에서 게임하는 인류. 우리가 게임할 때 가장 사람들이 집중을 합니다. 목숨 걸고 합니다. 공부는 쳐 죽인다 해도 안 합니다. 게임은 쳐 죽인다 해도 합니다. 그래서 일은 게임 같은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로직이 게임으로 돼 있어요. 우리가 이 게임은, 게임은 일정 부분 게임업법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개연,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게임을 해서 물건을 주지 않습니다. 게임을 해서 물건을 주, 여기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요. 물건 줘요, 안 줘요? 안 줘요. 게임을 해서 물건을 주지 않는다고 돈 줘요, 안 줘요? 안 줘요. 쿠폰 채굴하는 거예요. 쓰기 위해서 쿠폰을 주는 거라고. 네트 십 단계 주는 것이 핀에 수수료를 주는 거예요. 돈 걷어서 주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완벽하게 빠졌다고 생각하면 이것은 법률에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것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이 비트코인을 어제 그젠가 제가 보니까 이 차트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일 년 전. 왜 이걸 보여주냐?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 날 이 정점 찍을 때, 정점 찍을 때 이 쾌락은 짧고 고통은 길다. 이, 이 진짜 처참합니다. 칼날처럼 떨어지고 나서 올라갈 듯 떨어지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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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는 것. 이, 이 올라가는 기간은, 올라가는 기간은 한 방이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이 기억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긴 슬픔에 빠집니다. 여기까지. 여기가 얼마? 이천십구 년 일월 달까지 일 년간 이 박살을 내놓습니다. 모든 거. 여기서 돈 벌었던 사람, 여기서 일억 벌었다. 여기서 십억 풉니다. 코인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돈은 그렇습니다.
모든 돈은. 그리고 여기서, 여, 여기서, 여기서는, 여기서, 여기서는 지금 올라가고 있죠. 결과론적으로 보니까 거대하게 올라갔다 그 말이 천팔백까지. 여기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지 알아요? 이때는 지금 총알이 있어 없어요? 이제 이, 여기서 박살낸 돈이 신용이 바닥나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이제 또 이렇게 오르니까 여기서 무엇을 해요? 이제 목숨 걸고 빌립니다. 목숨 걸고 빌려갖고 또 샀는데 또 이제 아까 이 그림이 그대로 나오죠. 이 그림이 약간 밑에 있을 뿐 지금 이 그림이 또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요? 네. 이제 또 이제 빌려서 해보세요. 빌려서 하면 또 이제 백만 원 갖다 옵니다. 이제 백만 원일 때 사야, 모든 사람이 여기 봐보세요. 이, 이 언저리가 이 언저리 잘 봐보세요. 이런 걸 공부, 공부를 안 하고 누가 사라고 하면 사고 말하면 한 것이야. 여기가 피눈물의 마지막 여기 마지, 이 피날레 거래량이 거래량이 지표예요. 제일 중요한. 여기서 무한대 거래량이 쏟아졌잖아요. 여기가 바닥 언저리다. 그걸 보여준 거예요. 여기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여기 무한대 여기에 주인이 다 바뀐 거라고. 그러니까 이 주인이 누가 바뀌었겠어요? 이 호선에 있는 이 불쌍한 것들이 다 여기서 털어먹은 거야. 누가 받았어요? 기관이나 고래들이 다 받아가지고 이제 가는 거라고. 근데 여기 이제 또 여기 여기 좀 움직이죠. 야, 야들이 누군지 알아요? 또 이 호선 불쌍한 것들이에요. 이제 왜? 이제 올라가, 올라갔다 가면 이 세상에 제일 멍청한 사람들이 뭐예요? 통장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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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항상 결과치만 보고 지가 들어갈 때는 꼭지예요. 네트를 만날 때 돈 벌었다 그러면 들어가고, 주식 들어갈 때 돈 벌었다 그러면 들어가고, 코인 누가 돈 벌었다 그러면 들어가고, 그런 애들의 미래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다단계 사람들이 다 잘 살아야죠. 왜 패가망신해 있는가? 남들이 벌었다 그러면 가는 거예요. 누가 판단해요? 지가 판단한 것은 없어요. 아이큐가 오십이 이하들, 오리 아이큐라고. 왜? 한 명 뒤지면 다 뒤지는 거야. 나는 너만 믿고 가, 너만 믿고 뒤지는 거라 그 말이야. 이 다음 장에 이거, 이것을 일봉으로 봐보니까, 이 봐보세요. 여기 전 저점을 잡았죠. 이 그림을 한번 그려요. 전 꼭지점에서 여기 저점이 낮아졌죠. 여기하고 여기를 지금 이 추세선을 지금 상향하고 있어요. 근데 이 상향하는 점하고 지금 뭐하고 또 물려 있어요? 미중 전쟁하고 한일 전쟁이 물려 있어요. 코인 가격이 간다 안 간다? 어제 그제 제가 이야기했어요. 천백만 원에서 천이백, 천삼백, 천삼백 갈 것이다. 근데 오늘 천사백 가고 있더라고. 가는 이유가 있어요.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천사백만 원에 여러분 백 개, 천 개 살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으면 여기 못 들어 앉아 있어요. 그 돈을 잘 지키고 살면 되지. 코인을 사라해도 코인을 살 수 있는 힘이 없어요. 돈이 없어서.
금을 살라고 하는데 돈이, 여러분들은 이빨까지 빼가지고 금 팔아먹어버렸잖아요. 다 팔아먹어버렸어. 진짜 어디, 어디 뭐 지금 금을 사야 된다고 하는데 금 이 전, 이, 이것이 전 고점이에요. 전 고점. 이 점을 넘어가면 또 날아가요. 날아간다고. 비트코인 또 사, 이 새끼가 내일 모레 이제 또 우리 꼬드겨 갖고 비트코인 사자간 거 아니나. 비트코인을, 코인은 전 세계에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비트코인하고, 비트코인하고 엘센트하고. 여러분들이 기다려서 올라가는 코인은 전 세계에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엘센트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년 기다리면 돼요. 진짜 여러분들이 이 년을 기다리면. 무료, 무료하니까 게임하면서 기다리면 돼요. 왜? 공부해라 그러면 여러분 다 도망가 보니까 공부는 여기 와서든지 유튜브에서 하고, 어? 중간에 게임하면서 가끔 공부도 하고 이렇게 돈 벌면 되겠다 그 말이에요. 오늘 그 구글, 페이스북 못 건드리고 국내 스타트업만, 새로운 좋은 회사들만 두드려 패고 있다. 이건 한국경제신문 오늘 탑기사예요. 구글이나 이런 여기 유튜브, 구글의 유튜브 전 세계 돈 망 사용료 안 내요. 야들은. 네이버 다음만 두드려 패는 거예요. 전 세계 페이 전쟁의 일 위가 구글 페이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이 여기가 어딘지 안 사람? 에? 누가 두바이라고 했어요? 손 들어보세요. 두바이? 어디서? 천안에서 오셨어요? 애국 사람이에요? 예. 어디, 어디 보고 두바이인 줄 알았어요? 어, 칼리파. 예. 근데 이, 이 제가 여기다 문구를 냈는데 속도를 줄이고 인생을 즐겨라. 너무 빨리 가다 보면 놓치는 것이 주위 경관뿐이 아니다. 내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경우가 더 많다. 여러분들이 다단계 방판을 접을 때는, 어떤 시스템을 접을 때는, 가게를 접을 때는, 접을 때는 내가 왜 망했는가를 분석하지 않으면 또 같은 길을 선택을 해요. 또 같은 길을 선택한다고. 나는 어디로 가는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나에게 덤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정말 생각, 덤이 어떤 것을 해줄 것이냐? 덤은 여러분한테 해줄 것이 없어요. 그 카카오, 네이버 주가 추이 지금 한 이십사조 정도 하고, 네이버는 다음은 많이 올라왔어요. 십 조까지 올라왔어요. 이게 두 배 이상 차이 나죠. 어? 오조, 육조에서 십 조 올라왔으니까 더블로 올라왔어요. 이게 십 조 하면서 또 기업 집단에 들어가고, 대기업 집단에 이미 카카오는 인정이 됐고 네이버는 아직 기업 집단에 안 들어갔어요. 더 큼에도 불구하고. 그 우리가 이 카카오도 안에 들어가면 여기 페이를 메인에다 걸었어요. 페이를. 여기 광고도 있죠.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여기 돈 되는 거 선물하기, 이모티콘, 프렌치 샵 이런 게 주문하기 이런 것들이 다 카카오로 만들어 놓고 이제 이 솔루션이 이, 이 회사가 막 오천억, 일조 회사예요. 다 이 콘 자체가. 내가 백 원짜리, 오십 원짜리 이 그 이모티콘 하나 산 것이 모여서 오천억 벌고 일조 버는 거예요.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 이삿짐 같은 것들이. 이 무형이 세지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 네이버도, 네이버도 창에 큐알 결제 있고 제일 밑에 뭐가 있냐면 쇼핑, 엠페이, 네이버 페이가 있어요. 지금 전 세계는 페이 전쟁이에요. 그리고 중국의, 중국의 웨이신, 위챗도, 위챗도 이렇게 메인에 다 아까 카카오페이 이런 페이들을 다 탑재시키고 탑재를 시키는데 페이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톡으로 해가지고 하나씩 지금 접목해 가는 거예요. 저희는 여러 가지 코인까지 이어지는 모든 여러 가지 여정을 한 번에 스타트 시키는데 저희는 톡이 도구예요. 저는 지금부터 삼 개월, 지금부터 백 일 이내에 거대하게 빨라지, 지금보다 더 빨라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동그랑땡 그릴 것이 아니라 이 솔루션을 공부해야 돼요. 오늘 아까 그 칠판에다 그 쓴 것을 그 피피티로 만들어서 내일 모레 제가 만들어서 빔을 쏘겠지만 우리가 유통을 다시 봐야 된다. 다단계를 다시 봐야 된다. 이 세상을 다시 봐야 된다. 왜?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당연하던 것들이 당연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이, 이런 얼굴들이 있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이 번으로 바뀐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 육백 년에 당나라, 당나라가 대제국이었을 때 그 백거이, 백낙청이가 쓴 와우각상 쟁하사 석화강중 기차신 수부수빈찰라 불개구소 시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문구가 이 제일 불개구소, 입을 열어 웃지 않으면 너는 정신병자다 이야기하는 이것처럼 여러분들이 항상 웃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웃으면 행복하냐, 행복해서 웃냐. 행복해서 웃으려면 죽을 때까지 웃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웃으면 행복해집니다. 웃으면 행복해져. 그 우리가 그 이 플랫폼을 만들면서 이 플랫폼을 만들면서 카카오 이야기도 했고 네이버도 이야기했고 코인도 이야기하고 네트도 이야기했는데 네트가 네트가 비단 여러분 돈 벌어주는 곳이냐? 무자본, 무점포, 콩나물 대가리 이런 이런 것 해가지고 돈을 벌려면 이 콩나물 대가리에 의미를 부어, 부려 넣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그린 그림은 점 하나 찍어도 예를 들어서 피카소가 점을 찍으면 그 스페인 내전 게르니카의 게르니카의 여인들 이런 것들을 보면 거기에 그 피카소의 그 스페인 내전의 아픔을 담고 있는 점으로서 이 엽서 한 장이 일억, 이억, 삼억, 십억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종이에다 점을 찍으면 동그라미 그 동그라미 콩나물 대가리 그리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종이가 아니라 낙서장이 되어본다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 거는 일억이고 어떤 사람이 점만 찍어도 돈이고 어떤 사람은 종이 파지가 되는 이 슬픈 인생을 내, 내가 걸어온 발자취가 내가 하는 동그라미가 내 인생에 돈을 벌어주는 돈을 벌어주는 그림으로 작용하기 위해서는 내가 동그라미를 어떻게 치는 것이냐. 오늘 이천십구 년 팔월 팔일입니다. 우리가 각자가 동그라미 하나 동그라미라고 가정했을 때 동그라미는 영을 의미합니다. 둘이 어우러지고 붙으면 무한대의 힘을 낳을 수 있고 이것이 뱅글뱅글 돌리다가 가운데 서면 팔팔한 팔팔한 삶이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새해에는 사주도 보고 팔자도 봅니다. 사주 팔자. 저는 사주 팔자를 절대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딱 사주는 딱 사주간만 맞고 안 맞습니다. 그리고 걔들이 말하는 것은 딱 여덟 자만 맞고 그 다음에는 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주팔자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가, 내가 신이 있다고 생각하면 있고 신이 없다고 생각하면 없는 겁니다. 예수가 있냐? 있다고 생각해요? 없다고 생각해? 없어요. 그래, 없는 것이 맞아요. 있다고 생각한 사람한테는 있어요. 내가 부자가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이고 부자가 나, 나까지 것이 예! 딱 하는 순간 부자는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그 저희 아버님이 두 살 때 부자 먹고 돌아가셨는데 그 부자 먹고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우리 엄마가 듣고 있으니까 그 이상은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허리에 특효약, 어?
그 시골에 낙향해서 요양으로 갔다가 부자 먹고 돌아가셨어요. 근데 엄마가 아빠를 사랑해가지고 그 부자를 팔팔 끓여가지고 드렸어요. 사랑이 사람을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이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착하니까 여러 죽였잖아요. 그래 안 그래? 다단계를 할락해서 한 것이 아니고 여러 옆 사람들 죽일라 한 것이 아닌데 죽였다 그 말이야. 왜? 무죄하면. 그래서 공부해서 공부해서 이 무죄에서 탈출하고 내 주머니가 빵빵해지는 팔팔한 팔월 팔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